그 입 다물어요. <laughs> 카드값 엄청 나오게 생겼. 전문가예요. 가름마 보세요. 고글 쓰고 카레 먹겠네요, 이제. 로봇 청소기 하나 있거든요. 뜯으면 밑에서 카레 가루가 저자자 나. 투자는 이제 제 손으로 직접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아내만 믿고 가는 걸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개그맨 김재우고요.
그리고 저는 조유리입니다.
드디어 저희 부부가 삼성자산운용 광고를 찍게 됐습니다. 저는 경례! 빠라바라밤! 함께 광고를 찍은 거는 굉장히 많은데 이번에 금융 쪽 광고는 사실 처음이잖아요.
네네. 맞아요.
어땠나요?
전 금융인으로서 너무 자랑스럽고 또 뿌듯하기도 했고요. 약간 다시 회사에 나온 그런 느낌 받았습니다.
일반적인 광고는 아니었잖아.
네, 맞아요. 펀드나 자산운용 쪽 광고다 보니까 딱딱하고 어렵고 이럴 줄 알았는데 의외로 너무 재밌었어요.
맞아. 근데 나는 살짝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 막 할매 로봇이 나와가지고 막 욕하고 고글 쓴 남녀가 국밥집에서 막 춤추고 막 외국인이 나와갖고 막 쌍따봉 날리고 로봇이랑 MMA 하고 정신이 없었는데, 야, 이게 지금 어떻게 된 상황인가 헷갈리기도 하고 굉장히 좀 혼란스러웠습니다.
맞아. 춤추고, 맞아. 네네. 네. 그니까요.
근데 누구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방금 말씀하셨던 그 지난 광고 촬영 속 혼란스러운 상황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나온 삼성자산운용의 박현우 과장입니다.
아,
야, 그러면은 전문가분이 직접 나오셨구나.
네. 전문가예요. 가름마 보세요. 저게 보통 정확히 한치의 오차도 없는 그런 전문가.
네.
그럼 제가 혼란스러워했던 상황들을 설명해 주러 나오셨다고요?
저희 삼성자산운용이 고객분들에게 친숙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과장되고 재미있는 표현들을 이용해서 광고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광고 속에 말하고자 했던 상품들이 어떤 것이었는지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전문가님의 설명을 들으면 훨씬 더 좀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네네.
조유리님께서는 제가 듣기로는 금융 쪽에서 좀 일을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비상금을 못 만듭니다.
<laughs> 제가 은행권에서 조금 오래 일을 하긴 했는데요. 그만둔 지가 조금 오래돼서.
많이 겸손하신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 광고에 나왔던 펀드 상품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좋아요. 저는 사실 가장 먼저 궁금했던 게 그 고글 쓴 커플 뭐 하는 사람인가 싶었어요.
네.
요즘 가장 핫한 투자 테마인 메타버스를 표현한 장면입니다. 메타버스 알고 계시죠?
메타버스 알아요?
메타버스 최대 몇 명 타? 그 버스 아니야?
아.
네, 일단 메타버스는 초월이라는 의미의 메타와 현실 세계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인데요. 우리가 실제 발을 딛고 있는 현실 세계를 넘어서 그 현실과 연결된 모든 것들이 메타버스가 될 수 있어서 매우 다양하게 이야기될 수 있습니다.
나 같은 약간 메타 뽀시래기들한테는 아무리 설명을 들어도 이런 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렇죠.
맞아요.
아직 우리가 충분히 좀 경험을 못해서 그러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메타버스의 개념을 좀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인터넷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
기존의 인터넷 같은 경우는 우리가 컴퓨터라는 장치를 통해서 접속하잖아요. 그리고 그 콘텐츠를 보는 것에 그쳤다면은 메타버스는 이제 VR 헤드셋이라든지 증강현실 고글처럼 몰입도를 훨씬 높여주는 장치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직접 콘텐츠 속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러한 기기들의 발전을 기반으로 극도로 이제 현실감 있는 메타버스 콘텐츠를 언제 어디서나 접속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
1994년도에 인터넷이 처음 이제 상용화되었을 때 그때 그 인터넷의 개념을 한번 이제 생각해 보시면 아마 좀 생소하셨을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이제 인터넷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메타버스 콘텐츠를 많이 접하다 보면은 메타버스의 개념도 금방 익숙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뭔가 세상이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도 머지않아 고글 쓰고 카레 먹겠네요, 이제. <laughs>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아직까지 살짝 이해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laughs> 네네.
메타버스. 왜 이렇게 핫한 거죠, 요즘에?
메타버스가 최근 들어서 굉장히 핫해진 개념이라는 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 시대에 완전히 새롭게 등장한 개념은 아니에요. 두 분 싸이월드 이용해 보신 적 있으시죠?
아이, 싸이월드 뭐 저희 앞에서 싸이월드를 운운하지 마세요.
아이고.
그러니까 맨날 나몰라패밀리 싸이 OST 1등이었어요.
맞아요.
붙잡아도 끔찍 없나 봐.
소용없다고.
노래를 전혀 다른 노래를 하고 있네요, 저희가.
이 노래 아닌가요?
누구 노래니, 유리야?
아유.
사실 싸이월드가 메타버스의 약간 원조라고 할 수 있는데요. 2000년대 초에 이 아바타를 중심으로 한 이 미니홈피, 이런 소셜 미디어가 많은 사랑을 받았었죠. 그리고 최근 들어 메타버스가 다시 새롭게 주목을 받게 된 건 메타버스를 구현하는 기술들, 예를 들어 VR, AR 기술이라든지 그래픽 처리 기술, 5G 통신 기술들이 상당 수준의 발전이 이루어지면서 2차원보다 더욱 실제 같은 3차원 콘텐츠들이 등장하기
네. 네.
오.
시작한 거죠.
그러면 그 기술이 지금은 어떻게 활용되고 있나요?
사실 팬데믹이라는 안타까운 현실이 메타버스 기술을 실생활 속에 많이 끌어들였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메타버스 플랫폼을 이용해서 입사 교육을 진행하기도 하고 관객들로 가득 찼었던 무대를 잃어버린 가수들도 메타버스 플랫폼을 이용해서 관객들을 다시 만나고 있습니다. 옷을 쇼핑하실 때 인터넷 쇼핑의 한계가 그 옷을 직접 입어볼 수 없는 그런
네네.
네.
한계점이 있었잖아요.
네네.
근데 메타버스 기술을 이용하면 증강현실로 구현된 옷을 한번 입어보고 구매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 입 다물어요. <laughs> 그 카드값 엄청 나오게 생겼.
그러면 펀드 상품 중에 그런 메타버스 기업들에 투자하는 상품들이 있는 건가요?
네, 삼성 글로벌 메타버스 펀드라는 상품이 있습니다. 이 상품의 포인트를 어디에 투자하고 어떻게 투자하는지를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디에 투자하는가? 메타버스 테마와 관련된 해외 및 국내 주식, 즉 글로벌 주식에 투자합니다. 두 번째, 어떻게 투자하는가? 펀드 매니저의 주관적인 종목 선택이 아닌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시장의 관심도가 증가하는 메타버스 관련 기업들을 발굴하고 모멘텀을 고려하여 투자 비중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펀드가 투자하는 메타버스 하위 테마에는 클라우드 컴퓨팅, VR, 온라인 게임, 온라인 결제, 3D 구현 기술 등이 있습니다.
이 메타버스와 관련된 산업들도 굉장히 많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이 메타버스 산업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뒷받침되어야 되는 산업이 있습니다. 혹시 알고 계실까요?
광고를 찍으면서 갑툭반이 나왔어요. 갑자기 반도체가 툭 튀어나오더라고.
아.
국밥 먹는데.
<laughs> 맞아요.
반도체가 관련돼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맞나요?
맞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요즘에 반도체 없는 거 있나? 바로 반도체입니다.
애송이들, 이제부터 반도체다.
네, 맞습니다. 메타버스 발전에는 반도체가 아주 중요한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반도체는 현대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산업이 되었어요. 인간 생활의 세 가지 기본 요소가 의식주라고 하잖아요. 저는 이제 의식주 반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나라 하면 반도체 강국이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에 투자하는 상품들은 있는 건가요?
네, 삼성 글로벌 반도체 펀드라는 상품이 있는데요. 펀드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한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반도체 기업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세계적으로 반도체 기업이 참 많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다 투자하려면 힘들지 않을까요?
저희 전문가들이 매출액 기준으로 1위부터 20위에 포진된 반도체 회사들이 전 세계 반도체 매출 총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일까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절반 이상인 55%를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오.
반도체 산업은 높은 기술력과 탄탄한 인프라를 갖춘 선도 기업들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산업이더라고요. 저희는 매출액 기준으로 1위부터 20위까지 상위 20개 회사에 주로 투자합니다.
그러면 대표적인 반도체 기업은 다 들어가겠네요. 대한민국의 삼성전자, 그리고 대만의 TSMC, 미국의 인텔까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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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니 여러분 누구 색시예요? 예, 제 색시입니다.
아, 이거 기본 아니에요?
야.
네, 아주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종합 반도체 기업인 한국의 삼성전자, 미국의 인텔, 그리고 독보적인 파운드리 업체인 대만의 TSMC 등이 포함됩니다.
반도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우리 식당에서 만났던 할매 로봇 생각이 나네.
욕쟁이 할머니셨잖아요.
야, 요걸 어쩜 그렇게 로봇이 찰지게 하던지 <laughs> 장난 아니었거든요. 그런 로봇들에게도 반도체가 있어야 가능한 거죠?
맞습니다. 반도체는 모든 산업에 걸쳐서 굉장히 중요한 산업입니다. 메타버스 산업 발전에도 필수적이지만 욕쟁이 할매 로봇 같은 로봇 산업에서도 빠질 수 없는 부분입니다. 말 나온 김에 우리 로봇 산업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아, 좋죠.
저는 얼마 전에 커피숍에서 로봇이 서빙을 해주는 것도 받아본 적이 있고요. 그리고 특히 공항에서 로봇이 뭐 어린 아이들이나 노인분들을 도와주는 모습도 본 적이 있거든요.
저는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저희 집에 로봇 청소기 하나 있거든요. <laughs> 뜯으면 밑에서 카레 가루가 좌자좌 나와. 어찌나 카레를 먹는지.
맞습니다. 로봇 세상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가까이 와 있는 게 사실이에요. 로봇 하면 흔히 이제 사람처럼 움직이는 휴머노이드 쪽으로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 로봇 기술이 발달하면서 활용 분야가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네.
제조업 공장에서 로봇이 많은 일을 하고 있는 것은 당연히 아실 거고 요즘엔 영화관이나 고속도로 휴게소에서도 로봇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맞아요.
뿐만 아니라 병원의 수술 현장, 재난사고 현장, 우주 탐사에서도 로봇들이 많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 위험하니까.
아마 기억하실 텐데 이세돌 구단과 바둑 대결을 했던 알파고.
오, 알죠.
알파고. 오.
네, 흔히 AI라고 불리는 이 인공지능 관련 기술도 로봇 산업의 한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파고. 생각했던 것보다 이 로봇 산업이 엄청나게 다양하네요. 확실히 이거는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할 것 같아.
네. 맞아요.
맞습니다. 로봇이 활용되는 분야가 워낙 다양하고 또 로봇을 개발하는 회사들도 많아지면서 알짜배기 로봇 기업들을 골라내는 능력이 중요한데요. 삼성 픽테 로보틱스 펀드는 스위스의 테마 전문 운용사 픽테 자산운용이 운용하는 로봇 테마 펀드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픽테 자산운용은 세계적인 금융그룹 픽테그룹의 자회사로 세상을 바꿀 혁신적인 테마에 투자하는 것으로 특화된 운용사입니다.
저희 광고 때 그 외국인이 그 M&A 체결하는 거.
아, 저는 그 부분이 너무 웃겼어요. 진짜 외국인하고 로봇하고 악수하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는 광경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드라마를 보면 M&A라는 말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네.
그거랑 관련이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M&A가 기업을 인수하고 합병하는 거라는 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즘 들어 이런 M&A 활동이 굉장히 효과적인 기업의 성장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메타버스와 로봇 기술이 상용화되는 말 그대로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대응하려면 기존의 기업들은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M&A인 거죠. 최근 이러한 M&A 거래가 굉장히 증가하고 있고 이 점에 주목해서 얼마 전 삼성자산운용은 삼성 글로벌 M&A 펀드를 출시했습니다.
요즘 들어서 더 활발해졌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사실 저희가 알만한 M&A 사례가 있을까요?
네, 삼성 글로벌 M&A 펀드에서는 M&A를 잘해왔고 앞으로도 M&A를 잘해갈 기업들을 골라내기 위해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어서 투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사업 통합형이에요. 사업 통합형은 같은 산업 내의 다른 회사들을 적극적으로 인수하는 방식입니다. 대표적으로 루이비통 모엣 헤네시가 있습니다. 루이비통 아시죠? 루이비통 브랜드를 보유한 루이비통 모엣 헤네시는 익히 아실만한 셀린, 지방시, 디올, 로에베와 같은 타 럭셔리 브랜드를 적극적으로 인수하여 거대한 럭셔리 브랜드의 생태계를 구축했습니다. 두 번째는 복합 기업형입니다. 복합 기업형은 서로 다른 산업 내의 우수한 기업들을 인수하여 다양한 사업 포트폴리오를 갖춘 대기업 집단으로 성장한 케이스죠. 미국 기업으로 따지면은 버크셔 해서웨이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업 발굴형입니다. 사업 발굴형은 사실 최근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M&A 방식입니다. 마치 대형 기획사에서 유망 아이돌들을 어릴 때부터 육성하듯이 사업 발굴형도 성장 가능성이 높은 스타트업 기업들을 초기에 인수하는 방식입니다. 오큘러스와 인스타그램을 일찍이 인수한 페이스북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전문가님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가 영상에서 이해가 가지 않았던 부분들이 쏙쏙 귀에 들어오네.
네네. 네.
나는 크게 몇 가지가 전문가님 딱 보면서 기억에 남는 게 반도체, 로봇, M&A, 가르마.
맞아요. 네. 네. 음.
<laughs> 가르마는 나 며칠 안 잊어버릴 것 같아.
<laughs> 전문가의 가름만데.
저도 투자는 이제 제 손으로 직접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왜?
직접 하려고요?
왜요? 그만. <laughs> 안 할게. 저는 아내만 믿고 가는 걸로.
그리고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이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요. 세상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는 습관을 갖게 된다면 투자할 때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전문가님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부부가 전문가님한테 너무 많이 배웠어요.
오늘 저도 팬으로서 두 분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저희 부부도 인사를 드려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혹시 저희 부부 나온 광고 아직 안 보셨나요? 여러분 진짜 빨리 보러 가셔야 돼요.
왜냐고요? 영상과 함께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영상 보고 이벤트도 꼭 참여해주세요. 자, 그리고 삼성자산운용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미용실은 어디 다니세요? <laughs>